요즘 온 나라가 이 아시안컵 축구 대회로 떠들썩합니다. 1승 2무 예선을 통과한 우리나라 팀의 비난과 우려가 빗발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16강, 8강 모두 90분 동안 아주 뭡니까? 뒤져 있다가 추가 시간에 꼭 추가 시간에 동점하고 또 승부차기에서 또 이기고 또 연장에 들어가서 추가골 넣어서 대역전하는 아주 놀라운 일을 우리나라 선수들이 한 것 같습니다. 외신들은 우리나라를 좀비 코리아라고 부른다죠. 특히 이 손흥민 선수의 아주 찬란하고 현란한 이 솜씨와 또 젠틀한 그 매너, 그리고 모든 선수들을 아우르는 이 리더십에 온 세계가 찬사를 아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 아무리 시차의 문제가 있다고 하지만 왜 우리나라 경기는 이 늦은 밤에 하는 것입니까? 사실 저는 사우디전을 못 봤어요. 다음날 일어나니까 이겼더라고요. 그래서 막 아쉽다. 호주전은 내가 봐야지. 근데 착각을 했어요. 저는 다음 날인 줄 알았고 여지없이 잤거든요. 근데 뭡니까? 이제 식도염이 이렇게 막 올라오는 식도 역류로 깨갖고 그냥 무심결에 시간 본다고 핸드폰을 켜니까 경기가 진행되고 있더라고요. 1점 지고 있어서 그때부터 이제 보게 되었는데, 참 처음부터 응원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좀 아쉬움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드라마틱하게 이 드라마틱한 대서사시를 늦은 밤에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때는 할렐루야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기서 밤에 일어난, 캄캄한 밤에 일어난 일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은 사울이죠. 그는 왕이 될 계획도 포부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택하심에 의해서 한 민족, 한 나라의 역사상 첫 번째 왕이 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처음 하나님에 의해서 왕으로 발탁되는 그 순간, 그는 너무나도 당황한 나머지 짐짝 사이에서 숨어버릴 정도로 아주 순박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하듯이 사울 역시 권력과 금력을 맛보면서 사람이 좀 변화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여길 정도로 아나무인이 되더니 급기야는 정말 어리석기 짝이 없는 짓을 자행하고 맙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인 그 스승으로 추앙하던 사무엘 선지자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바로 그 직후에요.
숙적인 이 블레셋 군대를 이끌고 또다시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침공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블레셋이 어딘가 그랬더니 지금 그 팔레스타인 있잖아요. 하마스. 그 팔레스타인이 블레셋의, 그러니까 하마스의 시조가 블레셋이더만요. 이 블레셋이 침공해 온 것입니다. 그 군대의 위용이 얼마나 어마어마했던지 감히 싸울 엄두도 내지 못한 채 공포에 떨고 있던 왕은 정말로 어처구니 없게도 죽은 귀신을 불러낸다는 여자 무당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죽은 사무엘의 귀신을 불러달라고 무당에게 간청을 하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과 함께 있는 영혼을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 땅으로 끌어내릴 수 있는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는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만약 인간의 부름으로 달려온 귀신이 있다면 그것은 분명 인간의 무지를 이용해서 인간을 파멸시키려는 거짓 영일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런데도 이 사울왕은 내키지 않아서 하는 이 정말 그 무당에, 정말 무당을 닥달하여서 막무가내로 사무엘의 그 영을 불러오게 했습니다. 결국 사울왕은 땅 아래에서 올라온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무엘로 위장한 그 거짓 영의 그 저주를 받고 끝내 파멸해버리고 맙니다. 사울왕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면 모르되 하나님을 섬기던 자요, 또 하나님에 의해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선택된 점을 감안할 때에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처럼 비상식적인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사무엘상 28장 8절은 그 일이 캄캄한 밤중에 일어난 일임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건 단순히 시간상의 밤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 순간 사울왕이 영적인 밤, 영적인 어둠에 처해 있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울의 영혼이 칠흑 같은 밤의 어둠에 갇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었고 자기가 지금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조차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을 흘려가며 사람들을 위하여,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시던 주님께서 이제 끝내 검과 뭉치로 무장한 무리들에게 잡혀서 대제사장에게 끌려갑니다. 졸지에 스승을 잃어버린 베드로는 정말 스승의 결국이 어떻게 될 것인지 정말 너무나도 궁금하고 너무나도 안타까워 직접 알아보기 위해서 사람들 틈에 끼어서 대제사장 집들에 들어갔습니다. 마침 그때에 그 집에 여종이 있었는데 그 여종이 베드로가 주님의 제자인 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자 자신에게도 화가 미칠 것을 두려워한 이 베드로는 점잖게 고개를 저으면서 자기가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몸을 돌려 막 현장을 빠져나가려는데 또 다른 여종 역시 베드로를 알아보고는 여기에 예수의 제자가 있다 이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부인하는 것만으로는 모자라서 예수님을 죽어도 모른다 맹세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자신은 무관함을 강변키 위해서 예수를 저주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도대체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직업도 버리고 처자도 미련 없이 버린 사람입니다. 그리고 3년 동안 밤낮으로 주님을 따르던 사람입니다. 더욱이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주님을 버리더라도 자기만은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겠다 호언장담한 주님의 제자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가 어찌 주님을 부인하고 모른다 맹세하는 것만으로 모자라서 서슴없이 저주까지 날려버리는 그런 사람일 수 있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그때도 칠흑 같은 밤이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날 밤 베드로 역시 그 영혼의 어둠의 노예가 되어 있었던 것이겠죠. 어떤 개종한 무당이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자신이 용한 역술인이었을 때에, 명성을 떨칠 때에 자기의 고객 중에 의외로 기독교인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다른 역술가 역시 이런 비슷한 얘기를 한 적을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믿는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창조주 되심을, 그렇기에 그분의 전능하심을, 무소부재하심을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며 우리의 목적 되심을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 어떻게 역술인을 찾아가서 그 하찮은 인간의 말에 자기의 운명을 맡기려 할 수 있겠습니까?
뭐 약간 유색 그 예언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뭐 어디 신학교 나왔는지는 분명치 않은데 하여튼 전도사래요. 그런데 미래를 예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하고 난 다음에 막 어디 가지 마, 동쪽으로 가지 마, 서쪽으로 가지 마, 그런 전도사도 있대요. 안 믿겨지시죠? 근데 사실은 그런 사람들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역시 영혼의 밤 속에서 헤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어두움이 이처럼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세상과 자신을 한꺼번에 상실케 합니다. 영혼의 밤을 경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죽음을 목전에 둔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보여주기 위해서 그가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그 의미를 설명하신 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3장 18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 이야기는 조금 더 구약시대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다윗 왕 때 얘기예요. 다윗 왕이 압살롬이 아버지의 왕좌를 노리고 반란을 일으켰을 때에 평소에 정말 다윗 왕의 은덕을 입어서 다윗 왕의 그 뭡니까? 귀하 아래서 충성하는 척 많은 사람들이 아주 다윗의 앞에서 아양을 떨고 그렇게 서 있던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정말 압살롬과 함께 다윗을 배신하고 반군의 편에 섰던 것입니다. 이 배신당한 다윗이 얼마나 괴로웠던지 그 심정을 시편 41편에 토로하였는데 어떻게 토로하였는지 이렇게 토로했습니다. 41편 9절 말씀입니다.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누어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와, 예수님은요, 그의 말씀 하나하나가 구약시대의 성경의 문구를 인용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구약의 성경 말씀을 응하게 하려고요. 지금 주님께서 다윗의 그 시구를 인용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19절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바로 다윗이 그 측근에게 처참하게 배신당한 것처럼 주님 역시 제자에게 배신당할 것이라는 의미였겠죠. 그것은 바로 가룟 유다를 두고 하신 말씀으로 가룟 유다에 대한 사랑의 권면이었습니다.
몇 주 전에 가룟 유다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말씀 나누었는데, 오늘 주님께서는 지금이라도 당장 마음을 고쳐 먹으라는 당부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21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주님께서는 마음속에 괴로움을 억제하시지 못한 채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이번엔 더욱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기기로 이미 작정한 가룟 유다가 그 말을 듣고 조금이라도 정말 마음이 찔려서 회개할 것을 바라시면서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나 정작 가룟 유다는 얼마나 태연하게 시치미를 떼고 있었는지 제자 중 누구도 가룟 유다가 배신자일 것이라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자기들 중 예수를 팔아넘길 정말 참담한 자가 있으리라는 그러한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 식탁에서, 여러분 아시죠? 그 유태인들이나 로마인들은 그렇게 우리가 그 화려한 식탁에서 이렇게 앉아서 먹는 게 아니라 팔을 한쪽으로 이렇게 고이고 비스듬히 누워서 유대인의 관습에 따라서 예수님 곁에서 이렇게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곁에 그 가슴 머리에 대고 한 자가 있었죠. 이 자가 누굽니까? 요한이죠. 요한에게 베드로는 야, 그게 누구야? 누구야? 이렇게 가리키면서 주님께 물어보라는 시늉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대표한 요한의 질문에 대한 주님의 답변은 오늘 26절 말씀입니다. 26절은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그러니까 이 구절은 범인을 지목하는 시그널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닙니다. 이 구절은 가룟 유다의 회개를 마지막으로 촉구하시는 주님의 간절한 심정을 애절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야, 나를 팔 자는 바로 너잖니? 네 마음속에 그 음모를 감추고 있지 않니? 네가 정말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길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돌아서라. 돌아서라.
그러나 불행히도 27절 상반절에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떡 한 조각을 주셨기 때문에, 조각을 주셨기 때문에 사단이 가룟 유다에게 임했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건 회개를 촉구하는 마지막 떡 한 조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그 사랑의 제의를 철저하게 묵살해 버림으로써 끝내 사단의 도구가 되어버리고 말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27절 하반절을 보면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했습니다. 원문의 뜻은 이렇습니다. 네가 그토록 그 일이 하고 싶니? 하고 싶다면 네 원하는 대로 해 라는 뜻입니다. 마침내 주님께서는 포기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토록 가고 싶다면 너의 길을 가라. 예수께서 가룟 유다와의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그런 비극적인 순간을 묘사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제자들이 보인 반응 참 재밌지 않습니까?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이야, 제자들은 이 마지막 순간에조차 그들의 동료인 가룟 유다가 은 30냥에 주님을 팔아 넘길 것이라는 그런 사실은 상상조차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유다가 철저하게 이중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스승을 사지로 몰아넣는 정말 모든 음모를 마음속에 가득 담고서도 겉으로는 완벽하게 위장하고 있는 정말 완전한 위선자였다는 말씀입니다. 어찌 양심을 가진 인간으로서 이처럼 완전한 이중인격을 가질 수 있으며 스승을, 진리를, 정말 하나님을 배신하고서도 이렇게 태어날 수 있습니까? 본문은 또 이렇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30절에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라, 나가니 밤이러라. 야, 그때도 캄캄한 밤이었군요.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유다 역시 어둠에 갇힌 어둠의 노예, 밤의 포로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밤은 시야를 앗아갑니다. 그러니까 저도 며칠 전에 그 발인 예배 장례식장에 갔는데 새벽에 갔거든요. 옆에 무슨 차가 저 차를 보고 세우는지 세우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 그렇게 봤는데 안 보여. 분명히 불이 켜져 있는데도 안 보여. 나중에 보니까 동료 목사님이란, 그러니까 밤눈이 저도 어두운가 봐요. 그렇게 야, 그렇게 사람을 몰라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밤은 우리의 시야를 앗아갑니다. 어둠은 우리의 방향 감각을 상실케 하지요. 대신 밤은 감추어져 있던 우리의 욕망, 우리의 본능을 자극합니다. 내일을 생각하지 않게 해요. 불 속에 뛰어드는 나방처럼 정말 환락과 쾌락 속에서 뛰어들라고 정말 부추기고 부추기는 것, 그것이 어두움입니다. 밤입니다. 이처럼 밤은 자신과 세상을 동시에 상실케 하기에 밤의 어두움을 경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밤의 부정적인 성격을 얘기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에게 밤의 어두움이 모두 경계의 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동방박사 보십시오. 캄캄한 밤 하늘을 별을 보고 주님의 탄생을 알았으면서 그 밤에 그 별의 인도함을 받아서 주님을 찾아서 경배하지 않았습니까? 벌판에서 양을 치던 그 목자들은요, 구주께서 태어나셨다는 소식을 천사들에게 듣고 정말 베들레헴 외양간에 뛰어가던 그 칠흑 같은 밤, 또 400년 동안 노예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꿈에도 그리던 해방이 선포되는 순간도 한밤중이었던 것을 압니다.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왕위를 이어받은 후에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께 1000번제 곧 1000번의 예배를 드리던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도 밤이었습니다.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공하여서 도단성을 포위하고 있을 때에 선지자 엘리사의 그 수행원이었던 게하시가 도단성을 포위하고 있던 아람 군대를 오히려 둘러싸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를 본 것도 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국토를 유린한 앗수르 산헤립의 군대 18만 5천 명, 하나님께서 단숨에 전멸시키신 것도 밤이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혀서 이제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릴 때에 그들을 지키던 간수가 회개하고 그와 함께 모든 사람이 세례받은 역사가 일어난 것도 한밤중이었습니다.
환락의 도시 고린도, 이 고린도의 복음을 전하느라 지쳐서 정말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었던 그 바울에게 주님께서 친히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18장 9절로 10절 말씀인데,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얼마나 감격적인 격려의 말씀입니까? 이건 역시 한밤중이었습니다. 마침내 로마를 향하여 바울이 탄 배가 나가고 있는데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태풍에 휩싸여서 열흘 밤낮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정말 모두가 절망 속에 빠져 있을 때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면서 이제 주님께서 바울을 붙들어 주신 건 역시 밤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신 시간도 낮이 아니라 밤이었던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이 흐르기까지 기도하시다가 의연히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주님께서 부활하신 시각 역시도 새벽 미명, 새벽 되기 전 칠흑 같은 밤이 아니었겠습니까? 여인들이 미명에, 다시 말해서 새벽 동트기 전에 주님의 무덤을 찾아갔을 때에 주님은 이미 그곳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새벽이 되기도 전에 한밤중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눈을 뜨고 있다고 다 보는 것이 아니듯이 눈을 감고 있다고 막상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듯 낮이라고 해서 모두가 낮일 수가 없고 밤이라고 해서 모두에게 밤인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해가 중천에 떠 있으면 뭐합니까? 잠에 골아 떨어져 있는 자에게는 낮이 밤이듯이 칠흑 같은 밤중에도 깨어있는 자에게는 밤이 낮이 되는 것입니다. 건실한 삶, 건강한 삶을 사는 자에게는 더욱 건실한 내일을 위해 반드시 밤이 있어야 하듯이 건실한 신앙인에게도 밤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밤이란 낮에는 느끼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할 것을 느끼고 생각하게 해주면서 신령한 것을 온전히 우리에게 담아주는 은총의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별을 보는 자에게는 밤이 밤이 아닙니다.
등대를 바라보는 그 배는 어둠이 어둠이 아닌 것처럼 나침반을 보는 자는 어둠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비행기의 계기판을 들여다보는 비행사는 칠흑 같은 밤중에도 하늘의 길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영혼의 밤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자는 그 영혼이 어두움에 갇혀있는 법이 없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는 밤이 밤이 아닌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에게는 어두움이 어두움이 아닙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여기에는 저의 인생의 선배들도 많이 있지만 여러분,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 모릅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영혼의 어둠에 갇혀있는 인생을 탕진하기에는 더더욱 짧습니다. 이것을 아는 자가 영원한 진리의 대낮에 거할 수 있습니다. 그런 예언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인생이 더없이 소중하고 아름답건만 우리의 욕망 때문에, 본능 때문에, 이기심 때문에 우리의 영혼을 스스로 어둠 속에 가두고 인생을 의미 없이 허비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 시간 이와 같은 우리의 무지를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캄캄하다 할지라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매 내 영혼의 밤이 없게 도와주십시오. 날마다 말씀 속에서 그 인도하심을 받음에 내 영혼이 어둠의 노예로 전락하는 일이 없게 도와주십시오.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밤이 밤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조명 아래에 있으면서 어둠이 어둠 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매일이 오직 진리의 대낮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